안녕하세요. 위너데이 케빈입니다. 벌써 2025년 2월이 왔어요. 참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좀 늦었지만 오늘은 2025년 부동산 트렌드는 어떤 것이 있을지 함께 알아보면 어떨까 해서 내용 준비해봤어요. 25년 부동산 트렌드 키워드를 알아보기 전에 2024년도 트렌드 관련 키워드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혹시 여러분은 2024년 부동산 관련 키워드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그럼 함께 알아볼게요. 24년도 부동산 트렌드 첫 번째 키워드는 똘똘한 한 채였던 것 같아요. 매스컴에서 똘똘한 한 채란 표현을 정말 많이 사용했고 여러분들도 한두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정부에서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규제를 하다 보니 집을 한 채밖에 못 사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하나밖에 못 사니까 이왕 살 때 똘똘하고 좋은 거 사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24년 부동산 트렌드 키워드 중 두 번째는 서울의 신축 아파트일 거예요. 혹시 얼죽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얼어 죽어도 신축 아파트라고 해요. 첫 번째 키워드와 같은 이유로 똘똘한 한 채를 사게 되면서 그 중에서도 더 좋은 새 아파트를 더 선호하게 되었던 거죠. 물론 그 안에서도 취득세율이나 종부세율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신축 아파트를 더 선호하게 되었던 거죠. 세 번째 키워드는 공사비 인상이라고 생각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철, 구리 등 아파트 공사에 들어가는 자재값이 정말 크게 올랐어요. 그로 인해서 건축 비용이 크게 올랐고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자기 분담금도 크게 올라서 진행이 잘 안 되는 곳도 생기게 되었고 공사 진행이 스톱된 지역마저도 생겨나게 되었어요. 또 아파트 분양값이 올라서 수도권 일부와 지방에서는 미분양도 생기게 되었어요. 하지만 공사비가 오르기 전에 공사가 완료되어 입주하게 되는 아파트들은 상대적으로 분양값이 저렴하게 느껴져서 그 신축 단지들 위주로 프리미엄이 붙은 곳들도 생겨나게 되었어요. 네 번째 키워드는 고금리라고 생각해요. 보통 아파트를 살 때 대출을 많이 끼고 사는데 예전에 영끌족이란 표현도 있었잖아요. 금리가 낮을 때는 이렇게 대출을 많이 끼고 아파트를 매수를 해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았는데 금리가 크게 오르게 되면 상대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큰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23년도에 금리가 크게 올랐는데 24년도는 그 고금리를 계속 유지했었어요. 그래서 집을 사거나 다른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는 것에 큰 부담을 느끼게 되었죠. 대출을 받아 부동산을 사고 그 부동산에서 월세를 받는 형태의 수익형 부동산 쪽에는 더 큰 타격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특히 고금리로 인해 내수 경제에도 큰 타격을 받게 되었죠. 월세에서 이자를 빼면 수익이 되는 건데 이자가 2배 이상 오르게 되면서 월세에서 이자를 빼면 크게 남지 않거나 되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되었던 거죠. 근데 24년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금리가 점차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금리 인하 소식을 들으면서 주택시장에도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 금리 인하 속도가 줄어들었고 올 초에는 한국과 미국 기준금리를 동결시켰기 때문에 상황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저는 서울과 그 외 지역의 양극화라고 생각해요. 작게는 그 지역 내에서 상급지와 하급지의 양극화도 해당돼요. 24년도에는 서울의 아파트들 중 잠실과 강남을 중심으로 주요 입지의 아파트들이 전고점을 넘어 크게 올랐어요. 이렇게 서울이 반등하는 게 눈에 보이니 수도권과 지방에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현재 집을 내놓고 서울에 집을 사게 되고, 그러니 서울의 집은 더 인기가 높아지게 되고, 그 외 지역들은 매물들이 더 나오니 더 안 팔리게 되겠죠. 그래서 양극화는 더 심해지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2024년 부동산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선 실거주 중심의 똘똘한 한 채 분위기는 2025년도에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현재 부동산 규제가 특별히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기본으로 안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25년 부동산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25년 부동산 트렌드 첫 번째 키워드는 중고 신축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뭐가 중고 신축이고 중고 신축은 몇 년 정도 된 아파트일까요? 보통 신축 아파트를 5년 정도까지 보게 되는데 저는 6년에서 10년 정도 된 아파트를 중고 신축이라고 표현해 봤어요. 24년도에는 3년차, 5년차 정도 된 얼죽신 아파트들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25년부터는 그 흐름이 중고 신축이 6년에서 10년차 아파트까지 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두 번째 키워드는 미국 기준금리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미국이 경제 부양을 위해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시중에 풀었어요. 그 결과 부작용으로 미국의 물가가 크게 상승을 했고 인플레이션 상태가 지속되었어요. 미국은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금리를 크게 올리기 시작을 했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 기준금리를 올리게 되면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다른 나라들도 함께 맞춰줘야 해요. 금리를 큰 폭으로 올리다 보니 미국 경제가 위축되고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미국 인준에서는 어느 정도 물가를 잡았다고 판단을 하고 더 이상 경제가 악화되는 것을 놔두면 안 된다고 판단을 하여 2024년 9월 달에 금리를 5.5%에서 5%로 크게 인하를 했고, 그 이후 두 번 더 금리 인하를 해서 현재 4.5%가 되었어요. 그에 따라 우리나라도 금리를 3.5%에서 3%까지 인하하게 되었어요. 문제는 미국이 자국의 내수 경제를 위해 금리를 내려 했었는데 미국 내수 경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버텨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에 따라 미국 인준은 공격적인 금리 인하 대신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반면 한국은 금리를 더 내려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최근 한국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지난해 11월에 주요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가 한국의 2025년 경제 성장률을 1.8%로 발표했었는데 이 수치는 최근 3년 동안 계속 하락한 수치이고 정말 낮은 수치예요. 이 정도 수치는 저성장 국가의 수치 정도 되는 거예요. 기준금리를 2.25%까지 내리겠다고 나온 상황이지만 올 1월 달에는 금리를 동결시켰으며 미국 역시 금리를 동결시켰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2025년도에는 미국 기준 금리 변화와 국내 금리 변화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 다시 금리가 계속 인하하게 된다면 사람 심리가 변하게 되고 결국 시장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에요. 세 번째 키워드는 가성비 갑 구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서울이나 수도권의 상급지 지역의 아파트 시세를 보면 입지가 좋은 아파트들은 거의 전고점을 넘었거나 전고점을 거의 찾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특히 잠실 엘스나 리센츠와 같은 아파트들은 지금은 다소 빠졌지만 전고점을 넘어섰어요. 하지만 서울의 모든 아파트들의 전고점을 회복하지는 않았어요. 입지는 괜찮은데 아직 전고점을 많이 회복하지 못한 구축들이 아직 남아있어요. 이런 아파트는 신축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어느 정도 가격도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 투자 개념으로도 좋은 가성비 갑인 구축들로 이제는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상 2025년 부동산 메인 키워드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중 저는 금리 인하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미국 기준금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만약 금리가 계속 인하가 된다면 23년과 24년과 비교해서 다른 키워드에 비해 크게 바뀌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얼죽시는 올 25년도에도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가성비 갑 구축과 중고 신축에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 관련해서 꾸준히 모니터링을 하고 그 변화에 맞춰 잘 대응을 해야 한다. 지금까지 2025년 부동산 트렌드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2025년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2025년 부동산 트렌드 키워드에서 꾸준히 공부하시고 새해에는 좋은 투자 결실을 맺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위너데이.